품질과 가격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전략입니다.
품질을 높여서 다른 데하고 차별화를 가되 가격이 높아지는 건 어쩔 수 없다. 이제 이런 전략이 있고, 또 하나는 품질이 좀 낮더라도 나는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가겠다. 이게 보통 경영학에서 얘기하는 차별화 전략의 핵심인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것도 포기할 필요가 없다. 소비자에게 가치 있는 거다. 그러면 두 가지를 다 추구해 나가자.
우수한 중소기업을 발굴해 품질 좋은 제품을 적정 원가로 공급받고 협력사에게는 안정적인 판로를 제공합니다. 그 과정에서 협력사의 생산라인 증설을 위한 자금을 지원하고 늘어난 생산량으로 더욱 낮아진 원가가 제공되죠. 좋은 제품을 싸게 많이 팔면 그만큼 매출이 늘어나게 됩니다. 결국 소비자는 신뢰를 갖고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을 계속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유통의 원리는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은 잘 팔린다는 것이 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적으로 성공을 하려고 하면은 원리 원칙대로 하는 것이 답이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원칙이 제대로 먹혔던 건강기능식품, 현재 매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개발 당시 품질은 뛰어나지만 가격이 워낙 높아 자칫 사장될 뻔했던 제품이었죠. 오히려 그때 생산량을 늘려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처음에는 저희도 거의 마진이 없었어요. 그냥 원가 수준에 줬는데 많이 파니까 원가가 내려가는 거고, 그 원가가 내려가니까 그걸 갖다가 제조업체에서 다 가지지 않고 그걸 판매업체에 돌려주고, 이런 순환이 애터미나 제조업체나 서로 윈윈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박리다매로 원가를 낮추는 방법. 생각만큼 제품이 팔리지 않으면 공멸할 가능성이 짙은 위험한 방법이죠. 자신감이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믿음에 대한 보답이라고 이야기할까요? 근데 만약에 가격이 이제 더 낮춰지고 품질을 올렸을 때 매출이 더 안 일어나면 그 제조업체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그 손해보잖아요. 박스당 그 포 수량을 이 늘려줬거든요. 그 늘려줄 때마다 매출이 이십, 삼십 퍼센트씩 계속 올라갔어요.
런칭이 되면 최대한 그 제품을 죽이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협력사와 저희 안에서 선순환을 조금 이루도록 계속 백업 지원을 해요. 그 과정에서 떨어지는 원가들을 소비자한테 판매가로 돌려주든 양으로 돌려주든 저희가 적정 이윤 이상은 절대로 가지고 가지 않는 정책을 가지고 있어요. 원가를 아무리 낮게 잡아도 기업이 이윤을 이만큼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 이게 사실 가격적인 측면에서 내려올 수가 없거든요.
본사와 제조업체가 동등한 위치에서 폭리를 취하지 않고 서로를 속이지 않는 신뢰의 구축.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죠.
이 회사는 협력업체를 합력사라고 부릅니다. 협력이 하나의 일을 위해 서로 돕는 의미라면 합력은 함께 힘을 합쳐 성공을 이루는 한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모두가 동반자라는 얘기죠. 벼랑 끝에서 살아 돌아온 협력업체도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그 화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황망한 마음으로 이제 현장에 이제 왔었는데 그때 전화가 한 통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누가 전화를 하지라고 했는데 애터미의 도 대표님이 전화를 해주셔가지고 위로해 주시고 도울 일이 있으면 말씀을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참 많은 위로가 됐죠. 한 삼십오억 정도 뭐 손실이 있었는데요. 십억 정도를 무상으로 임대를 해주셨습니다. 통상적으로 일반 업체에서는 물건 공급이 그치게 되면은 아, 다른 대체선을 어, 찾거나 이제 그런 방법을 하는데 애터미에서는 공장이 정상적으로 가동될 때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정상화되기까지 시간이 꽤 걸렸지만 본사도 소비자도 묵묵히 기다려줬습니다. 본사에서 빌린 자금은 첨단 공장을 세우는 종잣돈이 돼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마련됐죠. 협력업체는 정상화되자마자 가격은 그대로 유지한 채 제품 용량을 높여 납품했습니다.
관심만 가지고 있으면 알 수 있어요. 중소기업 하면은 당연히 자금이 충분하지 않다는 거, 또, 어, 판로가 불안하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일품일사 원칙에 의해서 한 번 거래를 하면은 도덕적 해이가 없는 이상은 끝까지 같이 가겠다.
저는 합력사에게 제가 갑을 병정의 정쯤 되지 않나. 음. <laughs> 네, 합력사들을 모시고 있어요. 왜냐면 저희한테서 나오는 모든 제품의 품질은 저희랑 합력사에서 만들어지는 품질이거든요. 근데 그 라인에서 일하시는 분들, 생산 라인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마음이 불편하고 나쁜 마음을 가지고 계셔서는 그 품질을 절대로 맞출 수가 없어요. 모든 일들은 아직은 사람이 하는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